자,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어떻게 받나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지난주에 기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복 받는 비결은 기도다. 하나님께 복 달라고, 하나님 내게 복 주세요, 복 주세요 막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야베스가 그렇게 복 달라고 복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고 성경에 기록된 것 우리가 지난주에 봤습니다. 또 야곱이 천사 붙잡고 막 복 주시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다고 막 붙잡고 늘어지는데 한 대 맞아도 안 놓고 그러니까 에이 하고서 복을 주었다, 복을 받았다는 성경 말씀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습니다. 한 사람 더 소개하겠습니다. 기도하니까, 기도하니까 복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 한 사람 더 소개하겠습니다. 한나라고 하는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보면 한나라고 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아기를 낳지 못했습니다. 한나의 남편 이름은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엘가나는 한나를 아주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그 여자 한나가 아기를 낳지 못하자 남편 엘가나는 집안의 맥을, 대를 잇기 위해서 첩을 들였습니다. 그 첩의 이름은 브닌나라고 하는 사람이었었는데 아기를 얼마나 잘 낳았는지 몰라요. 아기를 잘 낳았습니다. 한나의 남편은 그럼에도 한나를 많이 사랑해 주었습니다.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 절 이하인데, 그에게는 엘가나는 한나와 브닌나라고 하는 두 아내가 있었다. 근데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으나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다. 엘가나 남편이지요. 남편은 매년 실로, 그 당시에 예배드리던 장소입니다. 실로에 올라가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그곳에는 엘리, 대제사장의 이름입니다. 제사장, 대제사장 이름 엘리하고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제사장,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섬기고 있었다. 그 당시에 그곳에 이제 목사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엘가나 남편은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 제물의 고기를 그의 아내 브닌나와 브닌나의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고 특별히 한나를 사랑하여 그녀에게는 두 몫을 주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한나에게 자식을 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남편 엘가나가 제물의 고기를 한나에게 두 몫을 주었다고 하는 뜻은 한나가 성전에 가서 충분히 헌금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충분하게 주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지금이야 헌금을 돈으로 드리지만 그 당시에는 고기나 곡식으로 헌금을 드렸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은 아내가 교회에 가서 헌금하는 것을 아주 못마땅히 여기는 남편들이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가 교회 가는 것도 싫어하고 교회 돈 내는 것은 더 싫어해서 아내가 남편 눈치를 살펴야 하는 것 제가 봤습니다. 그런 남편들 때문에 아내들은 교회 다니면서도 교회 내에서 활기찬 활동 못하고 주눅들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엘가나라고 하는 남편은 한나에게 두 몫을 주었습니다. 엘가나가 볼 때 브닌나는 그녀와 그녀의 아이들이 함께 하나님께 헌금을 한나에 비해서 두 몫 하는 거잖아요. 두 몫을 드리는 것이고 한나는 아이가 없으니 혼자만 헌금을 내는 것입니다. 근데 혹시 한나가 내가 브닌나보다 적게 헌금을 해서 하나님의 복을 못 받아 나는 자식이 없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지 않도록 남편이 한나를 충분히 배려를 해서 두 몫을 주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브닌나는 아, 아이 잘 낳는 부인입니다. 한나가 자식을 낳지 못한다는 약점을 이용해서 그녀를 몹시 괴롭히고 업신여겼다. 브닌나의 그와 같은 태도는 해마다, 그러니까 이제 예배드리러 가는 해마다 <laughs> 변함이 없었다. 온 가족이 예배하러 실로에 올라갈 때마다, 예배드리러 갈 때마다 브닌나가 한나를 더욱 비웃고 조롱하며 학대함으로 저거 저주받아서 애가 없나 뭐 이런 식으로 한나가 울고 음식을 먹지 않을 때가 보통이었다. 그럴 때마다 남편 엘가나는 어째서 당신은 울기만 하고 아무것도 먹지 않소? 늘 그렇게 슬퍼하는 이유가 무엇이오? 열 아들보다 나은 내가, 내가 당신을 이렇게 사랑하는데 언제나 당신 곁에 있지 않소? 그렇게 사랑을 해 주었습니다. 둘째 부인 브닌나가 아기를 낳지 못하는 한나를 예배드리러 갈 때마다 <laughs> 괴롭히고 업신여겼습니다. 브닌나의 그런 태도가 해마다 변함이 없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교회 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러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옵니다. 그런데 사람들 때문에 기분이 상하고 사람들 때문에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 때문에 시험 들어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못하는 사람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나는 그럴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남편은 한나를 사랑해 주었지만 한나는 아기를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오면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그러니까 실로에서 예배드리고 나서 이제 예배드리고 남은 그 고기, 하나님께 드리고 남은 그 고기를 가족들이 먹고 마십니다. 한나는 일어나 혼자서 가족을, 왜 자식들은 막 브닌나랑 노는 거 보니까 막 그래서 성전으로 갔다. 그때 제사장 엘리, 그 당시에 담임 목사겠죠. 평상시의 습관대로 성전 문 앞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었다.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 여호와께 기도하며 울고 부르짖다가 이렇게 서약하였다. 전능하신 여호와여, 이 여종을 굽어 살피소서. 내 고통을 보시고 나를 기억하셔서 아들 하나만 주시면 내가 그를 평생토록 여호와께 바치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도 깎지 않겠습니다. 한나는 내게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을 제사장 되게, 지금으로 치면 목사 되게 하겠다고 하는 서약을 하면서 막 기도하는 겁니다. 한나가 기도를 계속하는 동안 엘리, 거기 이제 담임 목사겠죠. 이제 그녀의 입술을 이렇게 지켜보았다. 그러나 한나는 말을 하지 않고 조용히 기도했기 때문에 그녀의 입술만 움직일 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그래서 엘리는 한나가 술 취한 줄로 생각하고 그녀를 꾸짖었다. 언제까지 술주정만 하고 있을 작정이요? 당장 술을 끊으시오. <laughs> 목사님 뭐 이래. 제사장님, 목사님, 내가 술 취한 것이 아닙니다. 나는 술을 마시지도 못합니다. 내가 너무 마음이 괴로워서 나의 심정을 여호와께 털어놓고 있었습니다. 나를 술이나 마시고 다니는 나쁜 여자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너무 원통하고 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엘리가 말하지요. 평안히 가시오. 미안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사장님, 그런 말씀을 해주시니 정말 고맙습니다. 그러고서 한나는 기쁜 마음으로 가서 음식을 먹고 다시는 수심에 쌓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한나가 기도할 때 목소리를 내지 않고 말도 안 나와 막 답답해가지고 입술만 움직이면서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한나를 본 제사장 엘리는 한나가 술에 취한 줄로 오해했습니다. 그 당시에 제사 드리고 나서 가족들과 함께 남은 고기 먹으면서 포도주 마셨기 때문에 이렇게 가끔 포도주에 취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엘리는, 제사장은 한나를 그렇게 오해를 하였습니다.
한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의 오해 때문에 시험 들지 않았습니다. 요즘 같으면 제사장에게 뭐라고 한마디 했을 텐데, 그렇잖아요? 목사하려면 똑바로 해. <laughs> 아니면 뭐 한나는 그러지 않았지요. 자기 사정 이야기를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목사 때문에 시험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목사 보러 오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들 때문에, 특히 목사 때문에 시험 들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목사보다 더 사랑하시고 기뻐하십니다. 한나의 이야기를 듣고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한나가 집으로 돌아간 다음에 그녀는 기적적으로 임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은 그 유명한 사무엘입니다. 제 영어 이름이 사무엘인데요. 저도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무척 좋아해요. 그래서 제 이름 영어, 영어 이름을 사무엘로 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유명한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성경 공부하면서도 이 사람에 대해서도 배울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어 복을 주십니다. 그렇다고 아들을 낳은 것이 이 아들 낳아야 이게 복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아이 낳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저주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뭐냐면 한나는 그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 내가 복이라고 생각하는 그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 사무엘을 얻었고 사무엘은 나중에 위대한 이스라엘의 유명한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한나는 여러 아이들을 낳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 보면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한나에게 복을 내리셔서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주셨으며 한편 사무엘도 여호와 앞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받은 사람들, 복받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받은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설교 제목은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나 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세례 받으신 분들, 이제 예수 믿기 시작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기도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것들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의 시작과 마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어요. 기도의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의 시작은 부르라, 하나님을 부르라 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셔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시편 오십 장 십오 절, 환난 날에 힘들 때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라고 하는 말씀 나오고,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할 때 부르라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제일 먼저 내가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는지 밝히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누구한테 기도하는지 모르겠어. 뭐, <laughs> 막 부처님한테 기도하는 건지 말이에요. 뭐 누구한테 기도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나 듣고서 도와달라는 <laughs> 뜻인지 말이에요. 기도할 때 제일 먼저 하나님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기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기도하라 가르쳐 주시죠. 그게 주기도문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제일 먼저 뭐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누구한테 기도하는지 제일 먼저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고 제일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을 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먼저 하나님을 부르라 말씀하시죠. 그리고 우리의 어려운 사정, 구할 내용들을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니면 하나님, 그러고 나서 우리의 사정들을 구할 내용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면 됩니다. 자, 끝날 때는 어떻게 기도해야 끝마쳐야 되냐? 우리는 기도를 마칠 때 어떻게 끝마쳐야 하는지 알아야, 잘 알아야 합니다. 어떤 교회에서 어느 분이 예배 중에 대표 기도하는데 계속 십 분 넘게 막 넘게 오랫동안 기도하더랍니다. 저도 교인들에게 대표 기도하라고 시키면 어떤 분은 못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나 자꾸 기도시키면 교회 안 나온다고 <laughs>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대표 기도하실 때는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짧게 하시기 바랍니다. 짧게 하는 게 잘하는 기도예요. 어떤 분은 음식 다 식을 정도로 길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길게 기도하고 싶으면 혼자 집에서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 그냥 길게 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어느 교회에 이 대표 기도하시는 분이 끝날 줄도 모르고 막 예배 중에 계속 길게 기도하자 예배가 너무 길어질 것이 두려-, 걱정돼서 목사님이 이제 그분의 기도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도대체 왜 그렇게 길게 기도했어요? 하고 물었더니 그분이 말하기를 기도를 어떻게 끝내야 하는지 몰랐다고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는 말은 들었는데 하나님의 이름인가? 목사님의 이름인가? 이게 <laughs> 헷갈렸다고 하는 거예요. 어? 기도는 어떻게 끝마쳐야 합니까? 우리는 기도 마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라고 하시죠. 그죠? 왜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하냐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아버지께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이것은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말씀하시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이루어주겠다 말씀하셨어요. 기도를 마무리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며 마칩니다. 그러면 모두 같이 아멘 이라고서 다 같이 이렇게 끝나는, 이거 암묵적인 그런 어떤 약속이고 상식적인 그러한 것입니다. 아멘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이냐? 동의합니다. 나도 저 기도 내용과 동의하고 그렇게 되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설교 들을 때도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십니까? 기도해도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지는 않습니다. 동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요즘 미국은 후진국병으로 알려진 홍역 때문에 비상인데요. 특히 한 대형교회 신도들이 집단으로 홍역에 걸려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목사 탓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텍사스주의 한 대형 교회. 티비 설교를 통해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린 코플랜드 목사가 소유한 교회입니다. 최근 이곳에서 스물한 명의 신도가 한꺼번에 홍역에 걸렸습니다.
Had come back from a country where measles is more common, uh, incubating the disease, became sick here, and then other people got it.
후진국병으로 알려진 홍역은 예방접종만 하면 백 퍼센트 가까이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홍역에 걸린 신도 대부분은 한 번도 예방주사를 맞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기도만 하면 병을 막을 수 있다는 목사의 가르침 때문이었습니다.
You don't take the word of the guy that's trying to give the shot about what's good and what isn't.
아버지의 뒤를 따라 같은 교회 목사가 된 딸도 똑같은 설교를 반복했습니다.
We can get vaccinated in faith, and we can be, the main thing is stay in faith, whatever you do, okay?
Anyone I write a letter.
코플랜드 목사가 구설에 오른 건 홍역 때문만은 아닙니다.
Sinneth.
할리우드 대스타의 저택인 듯 보이는 이곳이 바로 목사 일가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한 대에 이백억 원이 넘는 전용 비행기도 갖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두 대가 아닙니다.
Why is that necessary? You're a minister. How many private jets do you have?
Gonna have to go. That
저택 옆에는 코플랜드 에어포트라는 전용 공항까지 만들어놨습니다.
Will never, ever be used for anything other than what is becoming to you, Lord Jesus.
그러나 가족 휴가 때도 비행기를 여러 차례 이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 해 천억 원이 넘는 헌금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교회가 받는 면세 혜택 덕에 세금은 한 푼도 내지 않았습니다. 기도로 병을 막고 부자도 될 수 있다고 설교하고 있지만 정작 그렇게 되는 건 코플랜드 목사 자신뿐이라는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 문, 이 목사님을 비판하려고 이걸 튼 게 아니고 기도해도 홍역 예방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기도해도 홍역 예방이 되지 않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합니다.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다 이루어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게 하시는 우리의 노예도 아니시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쫑이 아니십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마치 자기 종처럼 노예처럼 부려먹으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게 해달라고 말이죠. 돌덩이가 금덩이 되게 해달라고 말이죠. 복권 당첨되게 해달라고. No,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 절대 들어주지 않아요. 그런 기도에는 하나님께 들으시도 또한 이루어주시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기도가 있습니다. 아니, 기도한 대로 이루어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도 이루어지게 하시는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응답받고 이루어집니다. 그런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깜짝 놀라게 하는, 하나님 막 그 얘기 듣고서 막 기쁘시는 그런 기도예요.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는 기도, 하나님이 감동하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지난 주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복은 끈질기게 매달리고 계속 두드리면 하나님이 귀찮아서라도 복 주신다 말씀드렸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요? 성경을 보면 그렇게 기도한 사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일천 번제, 즉 제물을 불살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를, 제사를 천 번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천 번 드리려면 하루에 세 번씩, 여러분 이게 껍질 벗겨서 내장 도려내서 찹찹찹 잘라가지고 이 불 해서 이거 세 번 드리는 거 정말 힘든 거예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일 년이 걸리는 그러한 겁니다. 하루에 세 번씩 드려도. 그렇게 계속해서 끈질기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꿈에 나타나신 겁니다. 두드리고 또 두드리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묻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은 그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왕 되게 하셨는데 지혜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고 사람들을 재판해야 하는데 내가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지혜가 부족한 자기에게 지혜를 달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마음이 감동되셨어요. 성경은 그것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은지라, 이렇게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국 성경에는 하나님 마음에 맞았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는데, 영어로는 그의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 하나님의 마음 감동하게 했다, 기쁘시게 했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며 기도하며 그, 그 기도가 주의 마음에 기쁨이 된지라, 주의 마음에 감동이 된지라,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이에 하나님이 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였구나. 자기를 위하여 목숨 장수하는 것도 구하지 아니하며 부, 돈 많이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 멸하기도, 이 뭐 전쟁 나가서 이기는 것 그런 것도 구하지 아니하며 오직 송사 재판을 듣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였은즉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네가 구하지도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구하지도 아니한 것까지도 막 주시다는 거예요. 솔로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아서 하나님이 감동되셔서 하나님이 기쁨이 되셔서 그가 구하지도 않은 것들도 덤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렇게 기뻐하는 그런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 들었는데 어쩌면 너는 그렇게 악한 생각하고 있니? 하는 그런 기도, 그런 기도 하나님께 절대로 들어주지 않으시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 들으시고 감동하실 만한 그런 기도를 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뻐하시는 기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다 받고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